일본의 도움으로 제작된 이 영상은 미얀마에서 인기 급상승 중에 있습니다. 이 시국 일본에 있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과연 일본에서도 이렇게 정성을 들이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소소한 것부터 큰 규모의 투자까지 일본의 손길이 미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혹시나 일본이 망하거나 가라앉으면 미얀마에서 터를 잡을 계획인가 생각할 정도입니다. 어릴 때부터 일본은 좋은 나라란 이미지를 각인시켜 놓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얀마 양곤의 메이슨입니다. 음악 소리가 워낙 시끄러워서 보니 옆집 옥상에서 모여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BTS, 블랙핑크 모두 다 소환되었습니다. 이웃 할머니가 저도 오라고 했지만 피곤하다 사양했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둔감한 건지 그냥 그러려니 하는 건지 소음에 별 신경 쓰는 것 같지 않습니다. 한국 같으면 온 동네에서 민원 들어갔을 텐데 새해맞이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미얀마에서 새해 날짜는 좀 다릅니다. 우리가 쓰는 양력 1월 1일도 새해이며 1월 4일까지 휴무였습니다. 미얀마는 민족마다 새해가 다릅니다. 며칠 전 1월 13일도 어느 민족의 새해라 공휴일이었고 버마 민족은 4월달에 새해가 있습니다. 아시죠? 동남아 물축제에 있는 그 즈음. 지난해에 나쁜 것들을 물로 씻어내리고 깨끗이 새해를 맞이하자 하는 의미입니다. 자정이 되니 온 시내가 폭죽을 터뜨리네요. 1월 11일 중국 왕이 외교부장이 미얀마를 방문했습니다. 중국에서 C19 백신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글쎄요, 안전할까요? 미얀마에서는 인도에서 백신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중국이 두고 볼 수 없었는가 봅니다.
또한 미얀마 중국 간 경제회항 프로젝트와 도로 및 철도, 교통 등의 인프라 프로젝트도 더욱더 속도를 올리겠다고 하며 그 외 농촌의 도로, 교량 개발 사업, 양해각서에도 서명했습니다. 부끄러운 소식이 들렸습니다. 1월 6일 한국인 부부 조모씨, 황모씨가 미얀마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한국에서 범죄를 저지르고 외국으로 도피했나 봅니다. 한국 경찰의 체포협조 요청에 즉시 응한 것이라고 합니다. 부부는 중국을 통해 밀입국했으며 필요한 정보가 확인되면 한국으로 인도됩니다. 미얀마가 만만한 나라가 아닌데 왜 미얀마로 왔을까요? 또 미얀마 경찰은 KTV 및 호텔에서 성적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을 습격해 성근로자와 다수의 외국인을 체포했습니다. 다행히 한국인은 없는 것 같습니다. 성근로자가 만 18세 미만인 경우 외국인은 20년 이상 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체포된 성근로자 절반이 코로나 양성 반응이었고 몇몇은 HIV 양성이었습니다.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약 30여 년 전 제가 중국 선전에서 있을 때 사업차 중국을 방문한 사업가들이 호텔에서 성매수를 하다 중국 공안에 체포되었습니다. 셋업에 걸린 거죠. 전화가 발발이 옵니다. 도와달라고. 다행히 돈만 주면 해결을 볼 수는 있었지만 그 금액이 그 시절 한국 돈으로 1인당 약 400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때 그 돈이면 한국에서 조그만 집도 살 수 있었습니다. 돈이 모자란다며 빌려달라던 그분들 중 한 사람, 아직 그 돈 못 받았습니다. 즉시 추방되었고 여권에는 큰 빨간 도장으로 호색한이라 찍혀 있었습니다. 미얀마 자동차 시장은 경제 성장에 따라 최근 몇 년간 신차 수요가 급증했습니다. 정부에서는 신차 시장 활성화를 위해 중고 차량 연식 제한, 미얀마에서 생산된 차량만 양곤 번호판을 주고 현지 생산 차량에 대한 파격적인 세제 혜택을 제공하며 신차 등록은 좌측 핸들만 등록 가능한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도요타는 양곤의 틸라와 특구에서 2021년부터 힐럭스 좌측 핸들 차량을 생산합니다. 스즈키는 2013년 양곤 사우스다곤 공장에서 트럭을 생산했으나 더 많은 생산을 위해 틸라와 특구로 공장을 이전하여 두 개의 공장에서 더 많은 종류의 차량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닛산은 2013년부터 양곤 인근 바고에서 차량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မင်္ဂလာပါ။
2019년 1월 7일 한국의 현대자동차를 생산하는 LVMC 쇠대안 조립공장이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쇠대안이란 쇠는 미얀마어로 황금, 대한민국에 대한해서 쇠대안이라 이름 붙였다고 합니다. 2019년 엑센트를 시작으로 차량을 조립 생산하기 시작했으며 2021년 현재 뉴 엑센트, 크레타, i10, 투싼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미얀마 다웨이입니다.
미얀마는 약 2000km의 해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처럼 여름 잠깐 쓰는 비치가 아니라 열대의 해변 2000km입니다. 이름난 차웅따 비치, 응우이 사웅 비치나 이미 세계 10대 비치로 자주 거론되는 나빨리 비치를 제외한다 해도 개발되지 못한 엄청난 수의 아름다운 비치들이 널렸습니다. 오늘 이야기하려는 다웨이도 많은 수의 아름다운 비치를 품고 있습니다. 양곤에서 약 600km 떨어져 있고 인구 약 20여만 명이며 농, 어업 도시입니다. 방콕에서 약 300km 정도의 거리라 태국과의 교류가 빈번합니다. 이곳에 심해항과 경제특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 크기가 여의도의 약 68배에 이르는 197제곱킬로미터로 단일 특별경제구역으로는 아세안 최대의 크기로 건설됩니다. 2008년 이탈리아와 태국이 먼저 다웨이 경제특구 개발을 시작해 2015년 완료할 예정이었지만 재정적 제약으로 인해 개발 중 중도에 이탈리아가 손을 놓았습니다. 2015년 미얀마와 태국이 재협상하여 2019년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고 일본이 합류해 다웨이 특구의 세 번째 주주가 되었습니다. 일본 국제협력단 지카가 선도적인 역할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미얀마에서 코로나의 급증에도 불구하고 국영 에너지 거대 기업을 포함한 중국 기업들은 미화 80억 달러의 전략 프로젝트인 다웨이 특구에 투자할 기회를 찾고 있으며 미국도 적극적으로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다웨이 특구에는 중공업단지, 경공업단지, 전자산업단지, 발전소, 정수장, 물류단지, 자국 생산 LNG 터미널, 스마트 심해항 등이 자리 잡을 것이며 중국의 전력전자기업인 파워차이나, 텐진 엔지니어링, TV 시안전기기술도 다웨이 특구에 투자 의사를 밝히고 있고 한국 현대 글로비스는 다웨이 특구에서 육로를 통해 태국 방콕으로 육로와 해로를 이용해 미얀마 띨라와 경제특구로 다양한 제품을 운송할 계획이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태국의 철강업체는 다웨이 특구에서 철강 공장을 건설할 예정입니다. 도로 인프라 개선을 위해 미얀마는 다웨이와 태국의 티키 지역을 잇는 138km 규모의 2차선 고속도로를 건설 중입니다. 왕복 2차선의 고속도로라 지금 공사 중임에도 4차선으로 해야 한다는 말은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중간에 휴게소도 몇 개 있고요. 지금은 코로나 시국이라 가능하진 않겠지만 휴게소 사업도 상당히 유망한 사업입니다. 제가 지방을 다녀보면 분명히 도로비는 중간중간에 받고 있어도 한국 국도보다 못하며 샛길도 많고 경운기 오토바이 함께 다닙니다. 그리고 군데군데 있는 휴게소는 우리의 7에서 80년대 수준이지만 거의 항상 시간에 관계없이 바글바글했습니다.
새로이 건설된 고속도로의 휴게소는 이미 중국 자본이 완전현대식으로 잠식하고 있어서 그 틈을 비집고 들어가긴 힘들 것 같겠지만 국도 같은 도로에서의 휴게소는 큰 자본 없이 가능할 것 같았습니다. 예전에 한국 국도변에 조그만 매점 비슷한 휴게소 있었죠. 그것에서 사이즈만 좀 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웨이와 태국 간의 고속도로는 2023년 완공한다고 합니다. 또한 다웨이는 입지 조건만 좋은 것이 아니라 배후에 여러 풍부한 천연자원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미얀마 전체 산림 중 4%가 다웨이에 있고 미얀마에서 가장 큰 고무 농장도 있으며 탐유 생산기지도 있고 인근의 주석, 텅스텐 70만 톤의 매장지가 있습니다. 또한 저렴한 인건비도 빼놓을 수 없겠죠. 미얀마에서의 생산은 곧 무관세와 연결됩니다. 최빈국으로 분류되어 있어 외국 정부가 제공하는 관세 및 할당량에서 면제가 됩니다. 특히 특구에 있으면 수입 관세도 면제가 됩니다. 한국도 미얀마산 상품은 면세 및 쿼터 프리 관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땅이 고르게 되고 도로가 생기며 건물들이 올라가고 물자와 사람들이 유입됩니다. 필연적으로 그곳에 돈이 흐릅니다. 다웨이는 항만으로서도 산업단지로서도 물류기지로서도 관광지로서도 중심이 될 것입니다. 그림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코로나가 진정되면 구경 삼아 한번 와보시지 않으렵니까? 이상 미얀마 양곤의 메이슨이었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